자, 그림열쇠를 읽기 전에 기독교 내용을 모르시면은 이 책은 십 퍼센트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기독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기독교 수준이 어느 정도를 얘기하냐면요. 최소 성경을 한 번 이상 통독하신 분. 그래서 어느 정도냐? 일상생활에 성경 비유를 그냥 집어넣을 수 있는 레벨로 쓰실 줄 알아야 돼요. 자, 원어민 수준이라는 얘기예요. 그 정도 아니면은 그냥 이해 안 됩니다. 이게 뭔 말이야? 아, 뭔가 뜻이 있나 보다 하고 파다가 막 뭐지? 하고 넘어가요. 아이고야. 양산이. 자, 그 다음 오컬트입니다. 이 오컬트는 뭐냐면은 사실 넓은 의미로, 넓은 의미의 오컬트는요, 모든 점술이에요. 그러니까 기성 종교가 아닌 모든 종교가 오컬트예요, 그냥. 근데 이제 좁은 의미로만 따지자면은 서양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마학, 마법, 아니면은 뭐 연금술 이런 식의 어떤 공인받지 못한 그런 지식 중에 기독교와 관련되면서 서양 오컬트 쪽에 있는 전반적인 지식을 꿰야 돼요. 그리고 그 단체들, 그때 활동했던 단체들에 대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정보는 이제 찾을래야 찾으면은 정보 과잉 때문에 이게 뭐야? 얘 말이 맞는 거야? 얘 말이 맞는 거야? 저기선 저러던데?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거기에 헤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원서를 읽어라라고 하는데 원서는 너무 많아요. 그리고 보통 쫓다 쫓다 보면 라틴어 배우셔야 돼요. 네. 중세 후기 라틴어를 배우셔야 돼요. 답이 없습니다. 근데 막상 그걸 배운다고 해서 그 뾰족한 답이 나오지도 않아요. 왜냐? 나라별로 달라요. 스페인 무어 쪽에, 무어 지방에서는 뭐 이러던데, 프랑스 남부에서는 이러던데, 북부에서는 이러던데, 영국에서는 저러던데, 독일은 이러던데, 뭐 이슬람에서는 이러던데? 하는 내용이 다 겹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도 파다 보면은 솔직히 돈과 시간과 인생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죠. 플러스 당대의 사회상 그리고 철학조류입니다. 이 시기에는요, 이른바 낭만주의라는 철학이 그 거의 전성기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민족주의랑 또 얽혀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민족주의가 좀 센데 이제 이제 가서야 탈민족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죠. 왜냐, 이제 외국인 해가지고 그 이민 늘어나면서 민족주의를 버리기 시작했어요. 이 사회상에 더해서 산업혁명으로 인해 이제 중간층이 거의 전멸당합니다. 그러니까 점점 무너져 내려가요. 그리고 그 과정에 우리 거기다 제국주의가 겹치죠? 네, 우리는 다른 민족보다 위야. 근데 우린 왜 이렇게 힘들어, 힘들고 이상하게 살아야 되지? 분명히 우리는 우등 시민이고 일등 시민인데? 하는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종교가 들어가는 거예요. 오컬트하고. 우린 원래부터 우월했다.
그래서 서양의 대부분의 오컬트 지식들은요, 쫓다 쫓다 보면은 선민의식이 기본으로 깔립니다. 우린 선택받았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그대로 유입됩니다. 우리나라의 거의 대부분 기독교 이단들과 기독교 사이비들을 보시면은 선택받았다가 기본 옵션이 돼요. 이해되시죠? 여기서 온 겁니다. 여기서 온 거예요. 그리고 낭만주의는 뭐냐면은 내가 아무리 천한 것이 있다고 해도 그걸 그 안에도 위대한 게 있다 하면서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도 신과 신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나에게도 신이 준 메시지가 있다. 그러니까 그 이걸 요약하면 어떻게 되느냐? 비천한 것에 가장 고귀한 게 있고 가장 쓸데없는 것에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 그러니까 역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상징 표현이나 그런 것들을 차용해가지고 이게 단순한 볼품없는 무엇이라고 해도 우리는 이 안에서 제일 소중하고 귀중한 것을 꺼내서 퍼뜨릴 것이다. 혹은 간직할 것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들어가면 이제 노발리스랑 노발리스, 괴테, 헤겔 이런, 이런 쪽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이것도 어렵죠. 아, 근데 이런 분위기의 혼재 속에서 나는 어디로 가야 해? 난 뭐야? 하면서 이제 찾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문제는 서양에는 그런 게 기독교 말고는 없거든요. 사실. 그런 전통이나 아니면은 위대한 무엇. 근데 이 시대는 종교의 힘이 약해졌죠. 그럼 그 빈자리. 이거 교회 가도 아무것도 없는데 난 어디서 가야 돼? 알고 보니 이런 게 있다. 우리 서양에도 이런 게 있었다. 하면서 끌어오는 겁니다. 이런 과정이었어요. 대부분이 위작입니다. 출처 불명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퍼뜨렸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식으로 퍼뜨려서 온 가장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환단고기라고. 예. 자, 저자는 기본적으로 아버지를 일찍 여였어요. 그러니까 거의 태어나자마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동생이 먼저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오컬트에 빠지는 사람들 혹은 오컬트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가냐면, 저도 그래요. 어릴 때 부계나 모계가 사라져요. 그 부분을 채우려고 더 높은 거를 찾다 보니 종교를 믿거나 오컬트로 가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뭐 무조건 그렇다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게 아닐 경우는, 그게 아닐 경우는 뭐냐면은 나이를 이제 내가 나이를 한두 살 먹고 보니까 아니 세상에 귀신이 없다고도 말을 못 하겠어.
그럼 뭔가 있는 것 같기는 해. 근데 이런 게 있대. 배워서 남을 건 없잖아. 하면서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보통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옛날에 한 사십을 넘어서고 육십쯤 되면은요, 족보 찾아가요. 우리나라는 그랬었어요, 옛날에. 옛날에. 제가 말하는 옛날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왜냐, 내가 누구의 피를 타고 나서 이 팔자가 이렇게 됐고, 혹은 내가 이게 잘 됐으니 뭐야 어디 피부치라도 가서 뭘 해줘야지 든 해가지고 뭔가 그런 쪽으로 많이 갔단 말이에요. 이게 팔십 년대 중후반까지 유지가 되다가 구십팔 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전멸합니다. 구십팔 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laughs> 그런 식으로 갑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황금여명회는 원래는 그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런 걸 못 찾는 사람이나 그런 걸 일부러 부여해서라도 자기의 어떤 자존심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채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뭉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맨 처음 황금여명회를 창설했던 윈, 윈 웨스트콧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 직업이 검시관이에요. 검시관. 그리고 이 당시는 어, 의사의 지위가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이 어떤 건지. 그리고 이제 많은 문인들이 들어옵니다. 이 시기에 그 산업혁명도 있거니와 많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이 현상들을 가지고 글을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으면 알만한 글을 쓴 분들이 여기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브람 스토커, 뱀파, 그 드라큘라 저자가 여기 가입돼 있고, 그리고 셜록 홈즈, 아서 코난 도일도 여기 가입돼 있고요. 그러니까 전성기 때는 어지간한 문인들이 좀 잘 나간다 하는 문인들이 여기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때가 천팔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대입니다. 그림열쇠 나오기 한 이십 년 전쯤이에요. 그리고 그림열쇠 나올 때쯤에는요, 이미 다 그 싸, 지들끼리 싸워서 내분 나가지고 다 쪼개진 상태였습니다. 네. 그래서 써질 수 있었던 책이에요. 그래서 써질 수 있었던 책입니다, 이게. 왜냐? 크로울리가 그 거기에 가입돼 있던 알리스터 크로울리라는 사람이 자기가 이 황금여명의 모든 비밀을 폭로하겠다 해가지고 글을 썼는데 아닌데 하면서 쓴 거예요. 그거 아니다 하는 거죠..